깝치면 집에 다니라고.
야, 그리고 내가 문상 가지고 오라고 몇 번 얘기했어. 내가 웃음이야?
야, 머리 좀 어떻게 해봐. 반매다 왔냐? <laughs> 아, 진짜 촌스러워.
선생님 부르셨어요?
어, 들어와라. 얘들아, 너네 혹시 요즘에 애들 괴롭히고 다니고 그런 거 아니지?
네? 저희가요?
누가 그래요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.
에이, 선생님, 혹시 저희가 다른 애들 괴롭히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?
아이, 장난이고 장난이고. 얘들아, 요번에 시험 잘 봤어?
아이, 그럼요. 제가 또 누굽니까?
야, 상준이, 넌 표정 보니까 망친 거 같은데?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좀 더 분발해.
네.
그래.
야, 너 선생님한테 꼰질렀지?
어, 아니야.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이게 진짜 완전 미쳤네.
야, 이거 유튜브가 엄청 강추하는 음식이래.
그래. 나도 유튜버나 해볼까? 저 먼저 가.
알았어.
내일 봐.
내일 봐.
야, 혼자 뭐해?
애들이 나 왜 이렇게 싫어하지? 내가 뭐 잘못한 거라도 있어?
애들이 너를 너무 쉽게 보는 것 같아. 스타일을 좀 바꿔보면 어때?
어이, 박용준이 일로 와봐.
야, 우리 영준이 헤어스타일 바꿨네? 멋진데?
안경도 멋있어. 아, 갖고 와. 너보다 내가 더 잘 어울릴 거야.
아니, 나한테 왜 그래? 내가 너한테 잘못한 거 있어?
얘 말대꾸까지 하네.
여튼 말로 하면 안 돼. 뭐야?
너네 뭐 하는 거야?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예!
아!